나 애들 집에서 같이 사는데 나 집도 없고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런데 이런 경우에도 못 받으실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노마드리드입니다. 오늘은 기초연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텐데요. 기초연금? 그거 국민연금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처음엔 저도 이게 굉장히 헷갈렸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국민연금은 노령연금이라고 부르고요. 오늘 이야기하는 기초연금과는 조금 다릅니다. 오늘 이야기할 기초연금은 정말 생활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연금입니다. 저희 아버지가 59년생이시거든요. 곧 연금을 수령하실 나이인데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아무것도 모르세요. 그래서 국민연금, 즉 노령연금, 이제 저는 그냥 국민연금으로 부를게요. 국민연금 대상자이면서 기초연금도 수령할 수 있는지 제가 좀 알아봤습니다. 그러면서 이 기초연금이라는 게 신청이 굉장히 어렵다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나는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건가? 얼마의 자산이 있으면 받지 못하는 거지? 이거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고자 합니다. 뭐 성격이 급하신 분들도 있죠. 그래서 얼마를 내가 자산으로 갖고 있으면, 예금으로 갖고 있으면 이거 못 받는 거야? 지금 바로 말씀드릴게요. 현금 기준으로 7억 원의 예금을 갖고 계시면 기초연금을 못 받으세요. 6억 9천원 받을 수 있나요? 애매하다고 생각이 드시면 이 영상을 끝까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궁금한 건 댓글로 달아주셔도 돼요. 궁금한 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조금 더 확인을 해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그리고 혹시 노령연금 말고, 즉 국민연금 말고 공무원연금이라든지 사학연금을 받고 계실 수도 있잖아요. 그렇다고 꼭 기초연금을 못 받는 건 아니더라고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혹은 앞부분만 보셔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 수 있으실 거예요. 기초연금, 말만 들었을 땐 모두가 받을 수 있을 것처럼 들리는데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이 기초연금이라는 게 정확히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해서 어려운 노후를 보내시는 어르신들을 도와드리기 위한 제도입니다. 이건 국민연금 홈페이지에 정의가 되어 있어요. 어려운 노후? 나도 어려운데? 야, 너도 어려워? 야, 나도. 다 어려운데? 그러실 수 있잖아요. 도대체 얼마나 어려워야 이거 받을 수 있는 거야? 국민연금 홈페이지에서는 이걸 정확하게 정의를 하고 있는데요. 조금 복잡해요. 자, 기초연금 대상자는 만 65세 이상이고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으며 국내에 거주하는 어르신 중 가구의 소득 인정액이 선정 기준액 이하인 분들께 드립니다 라고요. 여기서 소득 인정액은 소득평가액과 재산의 소득 환산액의 합이라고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복잡해지죠? 쉽게 풀이하면 매월 벌어들이는 수익과 가지고 있는 재산을 환산해서 기준을 잡겠다는 뜻인데요. 우선 2023년도 기준 선정 기준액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혼자 사는 단독 가구의 경우에는 월 소득이 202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부부 가구인 경우에는 월 소득이 323만 2천 원 이하여야 이 기초연금을 신청하실 수 있어요. 주의해야 할 건 이 금액이 매년 바뀐다는 거예요. 22년도 기준으로는요, 단독 가구인 경우 180만 원이었고 부부 가구인 경우 288만 원이었어요. 즉 매년 해가 지나갈수록 이 금액의 규모가 커진다는 겁니다. 뭐 최저시급이 오르니까요. 매월 200만 원? 뭐 생각보다 많이 벌어도 기초연금 받을 수 있겠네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의 소득은 근로소득뿐만 아니라 사업소득과 이자, 연금에서 나오는 재산소득, 그리고 공적 이전소득 및 무료 임차소득이 포함된 금액이에요. 어렵죠? 다시 강조하면 소득 인정액은 소득평가액 플러스 재산의 소득 환산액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로소득만 예로 들어볼게요. 나 혼자 사는 사람이야. 그러면 월 200의 고정수입이 있다고 가정을 하죠. 그리고 매달 국민연금으로 30만 원을 수령합니다. 이 경우에 월 소득평가액은요, 200만 원에서 108만 원, 요건 기준금액이에요. 108만 원을 빼고 거기에 0.7을 곱합니다. 그리고 연금으로 받았던 30만 원을 더하죠. 그러면 월 소득평가액은 97만 9천 원이 됩니다. 나는 부부 가구, 그리고 내 소득은 월 200만 원이고 국민연금으로 30만 원을 받고 배우자인 경우 150만 원을 급여로 받는다고 가정을 해보죠. 아까와 마찬가지로 여기에는 본인의 소득분, 즉 200만 원에서 108만 원을 빼고 거기에 0.7을 곱합니다. 거기에 연금으로 받았던 30만 원을 더하죠. 그리고 배우자의 소득분, 아까 150만 원이라고 했잖아요. 150만 원에서 108만 원을 빼고 다시 0.7을 곱해줍니다. 이 두 명의 합은 130만 8천 원이에요. 아직 선정 기준에까지 가려면 멀었죠? 자, 여기까지가 근로소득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때요? 월 300을 벌어도 선정 기준금액에 도달하진 않죠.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소득 인정액이란 월 소득 평가액과 재산의 월 소득 환산액을 합한 금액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참고로 공무원연금하고 사립학교 교직원연금, 군인연금, 별정우체국연금, 이런 수급권자 및 그 배우자의 분들에게는 원칙적으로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서 제외되긴 합니다. 그런데 몇 가지 예외되는 조항이 있더라고요. 요거는 이쪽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근로소득과 관련해서는 어찌어찌 통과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분명히 들어요. 그럼 대부분의 사람들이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65세 넘어서 근로소득이 있는데 받을 수 있다니까 말이에요. 문제는 재산소득입니다. 난 재산 같은 거 없는데? 나 애들 집에서 같이 사는데? 나 집도 없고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런데 이런 경우에도 못 받으실 수도 있어요. 앞서 소득은 근로소득뿐만 아니라 사업소득, 이자, 연금까지 포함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자, 연금에서 나오는 재산소득, 연금 등의 공적 이전소득, 무료 임차소득이 포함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사업소득, 이자, 기타 월세 등의 임차소득 이런 게 있으시면 기초연금 받기가 어렵다고 알고 계시면 돼요. 그런데 난 이런 거 없는데 당연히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못 받으실 수도 있다고 앞서 말씀드렸죠. 다음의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특히 무료 임차소득 이 부분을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나는 자녀 집에서 얹혀 사는데 라고 하셔도 본인 또는 배우자의 주민등록상 주소지 주택이 자녀명이고 시가표준액이 6억 이상인 경우 연 0.78%의 소득이 적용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즉 6억 이상짜리의 집에 내가 얹혀 살고 있다면 6억 곱하기 0.78%, 즉 468만 원이요. 이게 연소득으로 잡힌다는 말이에요. 그럼 월에 얼마냐? 월에 39만 원이거든요. 아까 근로소득 외에 플러스 39만 원이 책정이 된다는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시가표준액이 뭐냐? 시가표준액이란 취득세, 재산세 등 세목별 과세 표준의 기준이 되는 물건의 적정 가액으로 지방자치단체의 장이 결정 고시한 가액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세가 아니라는 말이에요. 이 시가표준액을 어디서 확인할 수 있냐면요. 저희가 지방세를 납부할 수 있는 위택스라는 홈페이지가 있거든요. 여기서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아래 고정 링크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좀 이해가 되시나요? 나 재산이 없는데 라고 방심했다가는 엉뚱한 게 소득이 잡혀서 기초연금 대상자에서 탈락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어렵죠? 수도권에서 거주하고 계신다면, 특히 아파트에 거주하고 계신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을 자녀분한테 한번 보내드려 보세요. 그리고 내가 기초연금 대상자가 될 수 있는지 확인해 달라고 부탁을 하세요. 왜냐면 제가 계산해도 이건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주의해야 될 건 만약에 자동차를 소유하고 계시잖아요. 그 자동차가 3000cc 이상 또는 4천만 원짜리 이상이다. 혹은 차량을 나와 배우자 각각 한 대씩 보유하고 있다. 이것도 문제가 됩니다. 자동차인 경우 3000cc 이상 혹은 차량 가액이 4천만 원 이상의 승용차, 승합차 또는 이륜차를 보유하신 경우에는 기본 재산 공제 대상에서 제외가 돼요. 즉 월 100%의 소득 환산율이 적용이 됩니다. 다만 차량이 10년 이상인 차량 압류 등으로 운행이 불가능한 경우, 생업용 자동차로 소명하는 경우에는 일반 재산의 소득 환산율인 연 4.17%만 적용이 됩니다. 여기서 기본 재산액이란 보장 가구의 기본적인 생활 유지에 필요하다고 인정되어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금액으로 소득 환산에서 제외되는 재산 가액을 의미합니다. 기본 재산의 구분에서 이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로 책정된 재산 가액은요, 서울은 9,900만 원까지고요. 경기도는 8천만 원, 광역시나 세종, 창원 같은 경우엔 7,700만 원이고 그 외 지역은 6,300만 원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또 부채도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요. 부채는 임대보증금 및 금융회사 등으로부터 받은 대출금 및 주택연금과 농지연금의 누적액, 그 밖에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금융회사 외 기관 대출금, 법에 근거한 공제회 대출금, 법원에 의해 확인된 사채 중 미상환액을 이야기합니다. 잊지 마세요. 그러니까 자녀 집에 같이 산다? 도심지의 아파트다? 이러면 자녀분에게 이 영상을 반드시 보내시고 확인해 달라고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다시 정리해보죠. 근로소득이 어느 정도 있어도 기초연금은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만 보유하고 계신 재산은 꼭 확인해 보셔야 돼요. 특히나 자녀분의 명의로 된 아파트에 살더라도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추가로 몇 가지 궁금증이 있으실 텐데요. 본인이 65세 기초생활수급자인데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가? 네, 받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재산을 처분하여 소유재산이 없으나 기초연금 지급 대상이 안 된다고 하는 경우에도 있습니다. 처분한 재산을 무조건 없는 재산으로 간주하지 않는다고 해요. 자녀에게 아파트 등을 증여해서 고의적으로 재산을 축소하는 부정적 수급을 방지하기 위해서 증여에 대한 재산은 노인이 현 자산 상태를 유지하는 것을 전제로 기타 증여 재산으로 산정해 버립니다. 2011년 7월 1일 이후 처분한 재산은 타 재산 증가분, 본인 소비분, 자연적 소비 금액을 차감한 나머지 재산의 가액이 소진될 때까지 증여재산으로 산정이 됩니다. 따라서 타인 또는 직계의 존비속의 무상양도 또는 단순 명의 변경 등을 통해 재산을 양도하는 경우에도 기타 재산으로 산정되며 공익, 자선 등의 목적으로 각종 종교단체 및 사회복지법 등에 기부한 경우에도 증여재산으로 반영을 합니다. 세 번째, 앞서 말씀드렸듯이 소득 재산은 없으나 자동차를 보유하고 있다면 기초연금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다만 재산 산정에서 제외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노인과 자녀의 공동 명의 소유 차량으로 비과세 차량인 경우, 72세 할아버지와 64세 할머니 공동 소유인 차량, 3000cc 이상 또는 4천만 원 이상 승용차인데 장애인 차량인 경우엔 제외가 됩니다. 어려우시죠? 이 영상을 자녀분이나 손자, 손녀분한테 보내드리세요. 카카오톡으로 전달해드리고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달라고 부탁을 하세요. 그게 가장 간편합니다. 제 생각에도 이 기초연금은 모두 줬으면 좋겠는데, 왜냐면 이게 계산하기 복잡하고 불편하잖아요. 그럼 신청을 어떻게 해야 되냐? 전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고자 합니다. 만약 이 영상의 조회수와 좋아요가 많이 나온다면 말이죠. 오늘 영상이 좀 어려우실 수도 있으실 텐데요. 기본적으로 소득이 정말 없어서 힘들다, 게다가 국민연금조차 받을 게 없다 하시는 분들만 신청하라고 만들어진 게 사실 이 기초연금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저의 다른 영상들을 한번 참고해 보세요. 기초연금에 기대지 않고도 다른 소득을 더 벌어들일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쭉 만들고 있거든요. 오늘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